<clears throat> 십육 번 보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인 구십 도죠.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. 보자. 호 에이비 위에 점 C를 에이씨가 일이 되도록 잡는다. 오씨 위의 점 D에 대해서 삼각형 비오디 넓이가 육분의 칠이다. 그때 오디의 길이를 구하세요. 얘의 길이가 궁금한 거죠. <clears throat> 음, 봅시다. 일단 당연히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이니까 얘는 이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여기는 어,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이고 이고 일이니까 어, 여기 각도를 쉽게 알 수 있겠네요. 그럼 이놈의 각도를 알면 구십 도에서 빼줘서 여기 각도를 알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 그 끼임각 공식을 사용해서 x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어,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O가 되고 A가 되고 C가 돼요. 그런데 지금 길이비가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여기 이놈의 각을 세타라고 보고 코사인 세타를 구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얘도 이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다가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계산해주면 팔분의 칠이 되겠네요.
그러네요. 그 다음 두 번째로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육분의 칠 파이, 육분의 칠인데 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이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해주고 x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해준 거죠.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겁니다. 음, 그래서 이쁘게 써주게 되면 날아가고 날아가고 x 곱하기 어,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했으니까 얘는 코사인 함수가 될 겁니다. 코사인 세타. 그 다음에 일 사분면의 각이니까 플러스겠죠. 얘가 육분의 칠이다. 그러면 코사인 세타 자리에 팔분의 칠을 대입해 줄 수 있습니다. 팔분의 칠 엑스는 육분의 칠. 그래서 x는 육분의 칠 곱하기 칠분의 팔이 되어서 삼으로 이로 나눠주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오디의 길이가 어, 삼분의 사겠죠. 쓰인 개념은 일단 코사인 법칙 쓰였죠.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의 넓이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가면서 각변환, 어, 이렇게 세 가지가 쓰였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